지난 칠 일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입시를 위한 정시전략 입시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마포구청 일 층 어울림마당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를 위한 일 대일 진학상담회가 개최됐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팔 일 마포구청 일 층 어울림마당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대비 일 대일 진학상담회가 개최됐습니다. 변화하는 대입제도 등으로 진학정보 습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과 학부모를 위해 열린 이번 상담회는 관내 학생과 학부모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상담회는 진학상담 교사들과 학생들이 일 대일로 사십 분간 상담을 진행했으며 인문계열 다섯 명, 자연계열 다섯 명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행사장을 찾아 상담교사와 학생들을 격려하고 행사 운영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번에 개최된 진학상담이 수험생과 학부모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상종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